랜딩 중. 자, 오케이. 자, 랜딩 피니시.
나이스.
자, 동남아에서는 스페인 tuna라고 부른다고 하는, 동남아에서는 저게 최고급 어종이랍니다. 왕족들이 먹고 사는 최고급 어종. 이야. 자, 오케이.
아따, 보면 설치네.
오케이.
힘이 여기까지.
와, 아! 대충 찔러봤습니다. 자, 대충 찔렀는데 꽂혔습니다.
허벅지가 굵어야 머리에 쏘아준다 하던데.
와, 예.
<laughs> 그럼 장단지인가?
예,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제가 대충 멍 때려도 인상 안 쓰시기 때문에 제가 좀 소홀하게 찔렀습니다, 고기.
캐스팅?
아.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야, 장단지만 굵으셔서 제 머리 찍어드렸는데, 제가 초식동물 그런 감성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 와, 공격 들어왔다. 와, 보통 대성호 선장은 고기 놔주는데 방금 공격 들어와가지고 얘는 쿨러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대성호에는 모든 잡는 고기들은 다 놔줍니다. 왜냐하면 매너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근데 얘는 사람을 공격했기 때문에, 와, 안타깝지만, 예, 사람을 위협하는 그 생명체는, 아,
아, 진짜 안 보네.
보내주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배에서 나오는 음악은 요즘 음파를 제가 연구를 하고 있는데, 고기를 집어를 시키나 안 시키나 지금 연구 중입니다. 원래는 음파 이렇게 노래를 안 틀어놨는데 요즘은 잔잔한 노래 틀어놓습니다.
온다, 캐스팅.
오, 잠깐만, 이거.